구독, 좋아요, 신바람 나는 부동산 방송 신가람 중개방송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부동산 자판기와 함께하는 신가람 중개방송. 오늘은 저희가 남부터미널역 바로 옆에 있는 신축 건물, 서초동 신축 건물에 와봤어요.
네, 저희가 평소에 뭐 다른 지역도 가지만 오늘 이제 서초동으로 나와 봤는데요. 입지 말씀해 주셨다시피 남부터미널역에서 2분 거리에 있고요. 연면적 212평, 대지면적 78평, 건물도 남향으로 되어 있어서 햇빛도 받고 좋은 신축 건물입니다.
네, 그리고 저희가 서 있는 이곳이 옥상인데 옥상을 기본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좀 잘 꾸며 놓으셨다라는 느낌이 들고, 내부도 저희가 먼저 돌아봤을 때 좀 깔끔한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요.
네, 가장 요즘 좀 세련되게 뽑은 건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저희가 이렇게 뭐 말로 설명드릴 게 아니고 직접 내려가서 내부 보여드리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한번 이동해 보시죠. 자, 저희가 지금 내부로 들어와서 5층으로 들어왔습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기본적으로 굉장히 깔끔하다라는 느낌을 드는 것 같아요, 저는.
네, 맞아요. 지금 이 건물에서 5층이 평수로서는 가장 작은데요. 27.7평이고, 이제 화장실이 내부에 2개, 남녀 분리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싱크대도 있고, 이제 에어컨 한 대, 네, 이렇게 구비되어 있습니다.
맞아요. 그리고 제가 느꼈을 때 좀 건물의 특이한 점이 있다면은, 이제 건물의 특징이 있다면 이 엘리베이터랑 계단이 문이 따로 있다는 점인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문이 두 개로 나뉘어져 있는데요. 한쪽은 엘리베이터만 운영하시는 공간이 있고요. 한쪽으로는 이제 내부 계단이 이어져 있고요.
네, 그래서 그게 좀 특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내부 쫙 들어보면 깔끔하고, 그리고 굉장히 기본적인 남녀 화장실도 돼 있고, 저 아까 말씀해 주셨던 싱크대가 이제 있다는 게 좀 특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, 각 층마다 지하까지 포함해서도 싱크대가 다 공간이 있어서요. 탕비실이나 이런 걸로 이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.
네, 이렇게 저희가 5층 한번 돌아봤고요. 바로 밑에 층인 4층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시죠. 자, 저희가 4층으로 내려와 봤는데요. 4층도 마찬가지로 좀 깔끔한 느낌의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.
네, 이렇게 돌아보니까 가장 큰 특징이 이제 신축 건물임에도 불구하고 뭐 냄새 같은 것도 전혀 안 나고요. 이 마감이랑 천장, 바닥 모두 다 되어 있어서 깔끔하고 세련되다는 느낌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리고 4층 내려오니까 이쪽 한쪽에 발코니도 있는 모습 볼 수 있는데요.
네, 4층 같은 경우에는 지금 29.85평으로 거의 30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발코니 공간이 서비스 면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것보다 조금 더 넓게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이렇게 저희가 4층도 한번 쭉 돌아봤고, 4층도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내부에 남녀 분리 화장실, 그리고 싱크대 이렇게 다 되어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, 이렇게 4층 다 보고 바로 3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
네.
가보시죠. 자, 저희가 오늘 보여드릴 공간에 3층으로 내려와 봤는데요. 확실히 위에 발코니가 있어서 그런지 그 공간에서 조금 더 넓어 보이는 모습이 보이긴 한 것 같아요.
네, 발코니 공간이 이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내부 면적으로 빠졌는데요. 이 건물에서 2층, 3층의 면적이 가장 넓고요. 36평 정도 됩니다.
맞아요. 지금 보시는 곳이 3층이고 2층도 아주 동일한 완벽하게 똑같은 모습 보실 수 있고요. 내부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마찬가지로 남녀 분리 화장실 그리고 싱크대 다 구비되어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직사각형으로 워낙에 잘 빠져 있고 이쪽 통창이 돼 있는 쪽이 또 남향이라서 사무실이나 이런 걸 사용하시기에 사옥으로 쓰시기에 부족함이 없어 보여요.
채광도 좋겠네요.
네네.
네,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요 기둥들이 아무래도 있다는 점이 아닐까 싶긴 해요.
네, 근데 저런 공간도 또 나름 또 파티션 같이 사용하시면 또 그런 걸로 또 장점이 될 수도 있고요. 네.
네, 알겠습니다. 이렇게 저희가 3층 쭉 돌아봤고요. 다음 층으로 가보겠습니다. 바로 가보시죠. 저희가 지금은 1층으로 내려왔습니다.
네, 1층은 지금 도로에서 바로 연접하고요. 지금 31평 정도의 규모고 내부 화장실 2대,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각 층마다 싱크대가 다 있습니다.
네, 여기가 아무래도 옆에 주차장 공간이 좀 있어서 그런지 2층, 3층보다는 여기가 조금 좁은 평수죠?
네, 여기가 31평이라서 한 5평 정도 차이가 나기는 하는데요. 뭐 그래도 공간이 충분히 넓기 때문에 구조도 잘 빠져 있고, 그리고 또 다른 점이 이쪽에는 이제 기둥이 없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을 감안하시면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래서 여기도 충분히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1층 이어서 활용할 수 있는 곳으로 꾸민다거나 아니면 그 외에 다른 층처럼 일반 사무실로 꾸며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, 맞아요.
<laughs> 네, 이제 저희가 1층 돌아봤고 그 지하로 내려가서 오늘 보여드릴 층의 마지막 층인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시죠.
자, 저희가 이제 오늘 보여드릴 건물의 마지막 층인 지하 1층으로 내려와 봤습니다.
네, 본 건물은 지하 1층부터 5층까지 되어 있어서 여기가 이제 마지막이고요. 평수는 여기가 가장 넓습니다. 네, 50평이고, 그다음에 층고 같은 경우에도 이제 3.1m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
음, 음, 맞아요. 그리고 네, 말씀하시죠.
근데 여기는 이제 또 탕비실이 또 이렇게 빠져 있습니다.
맞아요. 아까 저희가 계속 말씀드린 대로 모든 층, 각 층별로 남녀 분리 화장실, 그리고 탕비실까지 싱크대가 되어 있어서 탕비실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 있는 그런 특징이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50평인 만큼 시스템 에어컨도 두 대가 되어 있어서 지하임에도 뭐 답답하다거나 이런 느낌은 전혀 없이 쾌적한 느낌이 들어요.
맞아요. 그리고 사실 기둥이 두 개가 있긴 한데 요것도 사실 공간 활용을 잘 한다면은, 그리고 한쪽에 있기 때문에 다른 쪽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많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자, 저희가 이제 오늘 보여드릴 건물을 쭉 보여드렸는데 최종적으로 정리 한번 해주시죠.
아, 네. 지금 있는 신축 건물은 남비터미널역 1번 출구에서 도보로 2분 정도의 거리가 있고요. 대지 면적 78평에 연면적 212평, 각 층마다 한 35평 정도의 기준이 되고요. 여기 지하는 50평. 그리고 주차는 대장상 4대 가능이라고 적혀져 있는데요. 그 앞쪽 공간까지 활용하시면 6대에서 7대 이 정도 주차 사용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각 층별로 남녀 분리 화장실 그리고 이제 싱크대까지 구비되어 있는 좀 깔끔한 신축 건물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사실 저희가 여기 와서 굉장히 감동스러운 부분이 있었잖아요.
아, 그렇죠. 이게 참 예민한 부분인데요. 저희는 이제 좀 촬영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요즘 또 한 여름철이라 엄청 덥잖아요.
맞아요. 땀이 많이 나더라고요.
네. 근데 여기가 또 마침 저희가 연락을 드렸더니 에어컨을 다 틀어놔 주셨더라고요.
맞아요. 모든 층에 에어컨을 다 틀어놓으시고 불 다 켜주셔서
네. 네, 저희가 좀 전에도 다른 데를 찍고 왔는데 거기선 땀을 엄청 흘리면서 찍었는데 지금 너무 쾌적하고 시원하게.
네, 좀 쾌적하게 지금 촬영을 한 좀 감동적인 부분이 있는 그런 <laughs> 건물을 저희가 소개시켜드렸습니다.
네. 네.
저희가 이 소개시켜드릴 아주 감동적인 건물, 위치라던가 임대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 나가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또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고 다음 저희가 미팅을 한다면은 그때도 에어컨이 틀어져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 저희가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요. 다음에 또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, 신가람 중개방송.